네, 오늘 합당에 필요한 절차가 끝나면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더불어민주연합은 이제 다시 하나가 됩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도 그 점을 충분히 알고 숙지하시고 더불어민주연합에 더불어민주당의 표를 몰아주셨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총선에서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국민들께서 승리하셨습니다. 경제 상황도 참으로 어렵고 우리 국민들의 삶, 그 민생도 개선될 기미는 없습니다. 이 나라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정부 그리고 여당조차도 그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만큼 제대로 체감하고 <clears throat> 있는지가 매우 의문스러울 정도입니다. 이제 앞으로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지금 다시 함께하게 된 더불어민주당 연합이 하나의 몸이 됐고 더 강하게, 더 크게 변신하게 됐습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 부여하신 큰 책임을 최대한 그리고 신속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